여러분, 여자들이 이혼을 결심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남편의 폭력, 여자 문제, 도박, 경제적 무능력, 시댁과의 갈등이 흔히 말하는 이혼 사유인데요. 이런 중대한 사유가 아니면 이혼하지 말라는 분들도 많죠. 만약에 여러분의 절친이 오십 대 후반이고 평생 전업주부로 지내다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장한 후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어요. 남편이 폭력을 휘두르는 것도 아니고 다른 여자가 생기거나 자신 몰래 빚을 진 것도 아닌데 이 친구가 이혼하고 싶어 미칠 것 같아 라고 말을 해요. 돈을 벌지만 가사와 육아에 손 하나 까딱하지 않으며 가부장적이고 이기적인 남편에게서 무시와 굴욕을 느끼던 생활에 환멸과 한계를 느끼고 오롯이 자신만을 위해 자유롭게 살고 싶어, 이제 이혼하고 싶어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친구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친구야, 여자 혼자 사는 거 장난 아니야. 경제도 안 좋은데 그냥 참고 살아. 여자 문제 폭력 아니면 돈 벌어오니 참고 사는 게 좋지. 그냥 남편 무시하고 살아. 그 나이에 이혼하면 고생한다? 퇴직하고 늙으면 더 심해지니 자녀들도 다 컸으니 이혼해라. 다양한 의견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세상이 변했다고 하지만 이혼을 결정하는 게 쉽지 않죠. 자녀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편견이 여성들이 이혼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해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남편의 무시와 학대가 계속되는데 이혼을 결심하지 못하는 여성도 꽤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성이 자신의 행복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하고 살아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얼마 전 정말 좋은 책을 읽었는데요. 가키야 미호의 이제 이혼합니다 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결혼의 현실, 여성들이 결혼 생활 속에서 겪는 고충을 솔직하고 통쾌하게 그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 책을 읽는 내내 카타르시스를 느꼈어요. 결혼 생활이 고통스럽지만 두려움과 불안 때문에 어떤 결정도 못하는 여성들에게 소설의 형식을 빌려 하나하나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중년 여성뿐 아니라 우리들의 딸들도 꼭 읽었으면 좋겠고 중년 이후 삶을 좀 더 행복하게 살고 싶은 남성들도 읽으면 좋은 책입니다. 영상 말미에 도서증정 이벤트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로부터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는 상중엽서를 받고 놀란 주인공 스미코의 마음속에 가장 먼저 솟아난 감정은 부럽다 였습니다. 리얼하죠. 마음속 깊숙이 남편이 죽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도 쉽게 꺼내놓지 못하는 여성들이 많은데요. 전 이런 말 하는 여성들 꽤 많이 봤습니다. 남성분들이 들으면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 나의 어머니, 아내, 여친, 딸을 이해하고 좋은 관계를 만든다는 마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내들은 처음부터 이런 마음을 가졌을까요? 휴일에는 남편이 있다. 그래서 주말이 기다려진다. 그런 생각을 한 것은 신혼 일 년쯤 뿐이었다. 하루라도 좋으니 아기를 번갈아 돌봐주기를 바랐지만 남편은 도와주지 않았다. 그로부터 삼 년. 둘째가 태어났을 때는 이미 남편에게 아무런 기대가 없는 상태였다. 기대를 배신당할 때마다 마음이 비명을 질러댔기 때문이다. 내 정신 상태를 정상으로 유지하려면 남편을 아예 존재하지 않는 사람으로 여기고 포기해야만 했다. 이 무렵부터 조금씩 미움이 깊어지기 시작했던 것 같다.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남편과의 관계도 조금은 달랐을까? 오늘은 토요일이라 남편은 아침부터 내내 집에 있었다. 점심 식사로 미역을 넣어 만든 스키미 우동을 보더니 불평을 터뜨렸다. 남편이 한 말을 떠올리기만 해도 우울증이 걸릴 것만 같다. 지금 남편에게 묻고 싶다. 자신만 그토록 소중히 여길 거였으면 애초에 가정은 왜 꾸린 거야? 부부 갈등을 이야기하면 독박 육아와 남편의 음식 타박이 꼭 들어가더라고요. 아내들은 왜 친구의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는 걸 알았을 때 부럽다고 느낄까요? 주인공 스미코와 남편의 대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여자는 섹시해야지. 남편의 그 말에 몇십 년이나 상처받으며 살았다. 섹시하지 못한 내 몸뚱이가 문제라고 줄곧 자책했다. 살 좀 찌워. 남편은 걸핏하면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나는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이다. 애써 많이 먹으면 꼭 체한다. 서점에 가면 다이어트 책이 놀랄 정도로 많지만 살찌는 비결을 알려주는 책은 왠지 찾아볼 수가 없다. 하지만 남편은 막상 텔레비전에 살찐 여성이 나오면 자기 주제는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헐뜯기에 바빴다. 저 정도면 여자가 아니라 아줌마지 뒤룩뒤룩 하잖아. 결국 남편은 살찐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말랐으면서 가슴과 엉덩이만 유난히 큰 여자를 좋아하는 거다. 중세 이후 유럽에서 유행한 코르셋도 남자들이 그러한 기호에 맞춰 만들어졌다고 한다. 나는 지금 이대로가 좋아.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건 최근의 일이다. 애초에 배 나온 아저씨에게 내 체형이 이런애 저런애 핀잔 듣고 싶지 않다. 남편은 사십 대 초반에 머리가 벗겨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살도 찌기 시작했다. 머리는 자주 잘라 깔끔하게 하면 좋으련만 남편은 대머리를 조금이라도 감추려고 구 대 일 가르마를 하고 있다. 어찌나 지저분한지 솔직히 말해서 함께 길을 걸어가고 싶지 않을 때도 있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겼다. 나는 이해심이 부족한 아내라고 반성하기도 했다. 하지만 남편은 거침이 없었다.
남편들이 외모 지적질 많이 하죠. 남성들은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아내를 무시하는 거죠. 외도와 언어폭력, 물리적 폭력 근본에는 모두 무시가 깔려있는 거예요. 전 가끔 남성들이 갖고 있는 여성 외모에 대한 집요함은 상상을 초월한다는 생각도 들어요. 여성이 자유로워지려면 남성들의 이런 시선으로부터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가 좋아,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 해요. 물론 자기 관리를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닌 거 아시죠? 남자들의 기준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외모만을 기준으로 판단하면 나이 들수록 여성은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중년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얕보더라고 자기도 중년인 주제에 젊지 않은 여자는 여자로서 가치가 없다고 분명히 말했어. 그 무렵부터 나를 대하는 태도가 정말로 바뀌었다니까. 젊었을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여자라면 누구나 결혼 전에 알아차리는 순간이 있었을 거야. 이 남자 약간 이상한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해보니 그런 순간이 있었네. 그럴 때 결혼을 다시 생각했어야 하는 건데 우리는 왜 모두 그냥 결혼한 걸까? 여자는 스물다섯 살까지 결혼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고 초조해하던 시대였잖아. 수치심의 문화를 지닌 일본인뿐만이 아니다. 영국 왕실의 다이애나 전 왕세자비도 그러했다. 황태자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는 사실이 판명되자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언니에게 상의했더니 세상이 이렇게 온통 주목하고 있는데 되돌리긴 이미 늦었어 라고 말했다는 일화는 유명하다. 동서양 막론하고 사람은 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세상에 대한 체면에 휘둘려 소중한 자신의 인생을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 빠뜨리다니. 나도 빨리 자유로워지고 싶다. 남편이 주는 위압감에 짓눌려 살아가는 답답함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견디기 힘들었다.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남편의 죽음을 무작정 신에게 빌기보다 차라리 이혼하는 편이 빠르다는 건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돈이 없다. 혼자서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문제는 항상 이것이다. 아, 돈만 있으면. 하지만 돈이 없다. 돈을 벌 만한 자격증도 없다. 어디든 회사의 정직원으로 입사할 실력도 인맥도 없다. 무엇보다 벌써 쉰여덟 살이다. 마흔 언저리라면 그런대로 괜찮을지 모르지만 쉰여덟은 인생을 다시 출발하기엔 너무 늦은 나이다. 여러분, 남편에게 수년 동안 무시당하고 굴욕감을 느꼈지만 돈이 없어서 또 사회적인 편견 때문에 이혼을 결정하기 쉽지 않죠. 대부분의 여성이 이혼을 생각할 때 하는 고민입니다. 이혼 후 고생할까봐 더럭 겁이 나고 혼자 잘 살 수 있을까 불안하기도 해요. 그래, 그냥 살아왔던 대로 참고 살지. 이혼하면 후회한다잖아. 이혼은 타고난 용기가 있는 여자들이나 하지 하며 마음을 접기도 합니다.
여러분, 전 이혼한 지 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혼자 살아갈 용기는 타고난 것도 아니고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저 또한 가슴 졸이고 조마조마한 고비들이 있었는데요. 하나하나 극복해가며 살다 보니 용기도 생기고 혼자서도 잘 살아가는 제가 되었습니다. 모두 이혼하지 않는 게 아니라 이혼할 수 없는 거다. 돈이 없는 삶이 두려우니까. 여자 혼자 몸으로 살아갈 자신감과 강인함을 겸비하지 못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세상 사람들에게 불행한 여자로 여겨지는 게 창피하니까. 정말로 창피를 느껴야 하는 사람은 이혼한 미사오가 아니라 남편의 죽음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자신들이 아닐까? 미사오는 스스로 해방되는 길을 선택했다. 남편이 있어도 의사소통이 되지 않으면 혼자 사는 생활이 몇 배나 더 고독하고 슬프다. 그런 주체할 수 없는 외로움을 달래지 못한 채 나이가 들어가고 어느 사이엔가 고독에 길들여져 아무렇지도 않아진다. 그리고 깨달았을 때는 외로움을 타지 않을 뿐 아니라 혼자서 있을 때가 가장 마음이 편하다. 그런 경지에 이른 여자는 두 번 다시 남편에게 기대지 않는다. 기대기는커녕 남편이 없는 혼자만의 생활을 절실하게 동경하게 된다. 그런 건 오랜 세월 아내로 살아온 여자라면 누구나 경험했을 터이다. 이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 남편과 함께 지내지 않는 생활은 이렇게나 심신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그 증거로 체중도 늘어나고 몸 상태도 무척 좋아졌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라고 생각하자 내 행동을 정당화할 수 있었다. 주부의 어리광도 배부른 투정도 아니었던 것이다. 당당하게 얼굴을 들고 걸어도 좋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 참고 살아왔을까? 그건 자명하다. 돈이 없으면 이혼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세상 아내들은 모두 그런 마음으로 참고 있는 것이다. 그날 저녁 무슨 이야기 끝에 나왔는지 엄마가 이렇게 말했다. 옛날에는 사는데 지금처럼 돈이 많이 들지 않았어. 휴대전화도 없었고 컴퓨터도 없었지. 옷도 계절별로 두세 벌이면 충분했어. 번갈아 갈아입으면서 때맞춰 빨래만 할 수 있으면 됐단다. 식사도 갓 지은 밥과 된장국, 거기다 달걀이나 두부라도 있으면 감지덕지였어. 최소한의 생활을 한다면 돈은 그다지 많이 필요 없다는 뜻이다. 엄마는 딸에게 용기를 주려는 걸까? 전쟁 중이거나 전쟁이 끝난 후 겪었던 소박하고 검소한 생활은 오래전 일이 아니다. 그리고 그 시대 사람들은 대체로 장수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두려울 일이 없지 않은가. 나도 검소하고 청결한 생활을 추구하며 살아가자.
남편과 헤어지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받아들이겠다고 마음먹었다. 나는 노예가 아니다. 나는 누구의 명령도 받지 않는다. 나는 존엄성을 지키며 살아가고 싶다. 그러려면 이혼밖에 없다. 확고한 자신의 신념을 갖춘 여자, 남의 의견에 현혹되어 우왕좌왕하지 않는 심지가 굳은 여자, 남자들이 영혼 없는 말에 일일이 상처받거나 우울해하지 않는 강인한 여자, 그런 여자가 되는 거다. 나는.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혼을 조장하냐고 말하는 분도 있을 것 같고 남녀 갈등을 부추긴다고 말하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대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공존하는 방법을 모르고 열심히만 살면 원망이나 억울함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해요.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 열심히 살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모두 열심히 산 죄밖에 없죠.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제는 공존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아끼는 방법을 배워야 해요. 누군가 당연한 듯이 누리는 편안함과 행복은 누군가의 배려와 양보 덕이라는 사실을 잊지만 않아도 인간관계는 한결 숨통이 트이고 편해질 것입니다. 전 이 책을 읽고 여성의 인생에 대해 깊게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능력 있는 남자 만나 그림자처럼 살아가는 게 여성의 행복일까요? 내 인생인데 나의 선택과 의지는 어디에도 없죠. 우리의 어머니가 그렇게 살아왔고 나의 아내가 그렇게 살고 있고 내 딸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성의 인생에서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들여다봐야 해요. 주인공 스미코가 그토록 원했던 것, 오롯이 자신만을 위해 자유롭게 살고 싶어. 이제 그렇게 살아도 되지 않을까요? 그 어떤 선택이든 존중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혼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 책 정말 강추입니다. 제가 낭독해드린 것은 일부이고요. 더 좋은 내용이 많이 있어요. 결혼을 준비하는 분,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분, 이혼을 고민 중인 분, 이혼 후 홀로 서기 하는 분, 중년 이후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가을에 꼭 한 번씩 읽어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 참고로 한 도서 가키야 미우의 이제 이혼합니다를 구독자 열 분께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댓글로 간단한 소감과 이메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자유롭고 편안하게 나이 들어가고 싶은 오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